여러분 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
농심형제TV 장웅상입니다.
장창호.
오늘은 성남 제1공단 근린공원에서 이렇게 야외 인터뷰를 좀 하는데 아주 공기가 너무 시원하고요. 야, 제가 살 때는 이런 공원이 없었는데, 야, 너무 새로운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밤의 야경이 여기 보면 이제 그 희망대공원 올라가는 곳으로 이제 약간 아치형으로 해가지고 그 밤의 야경이 아주 멋져서 여기 원도심 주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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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저도 애들하고 같이 이렇게 가끔씩 밤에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 나오는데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아주 좋습니다. 하여튼 오늘 뭐 이게 이렇게 더운 삼복더위 때 또 이렇게 시원한 곳에서 또 인터뷰를 하게 돼서 아주 기쁩니다. 예, 오늘은 이제 러브엔젤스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좀 몇 가지 좀 제가 인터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처음에 이걸 만든 연도와 뭐 계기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옆에 장 박사랑 같이 이제 뭐 이렇게 이런저런 명칭을 이제 생각해 보다가 러브 엔젤스 말 그대로 사랑의 천사들이잖아요. 그래서 동생과 제가 함께 만든 그 봉사단 이름이고요. 제가 2014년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성남시 학습관 학생회장일 때 어차피 그 학생회 회장이라는 자체가 봉사하는 직분이고 이왕이면 거기다가 대외적인 봉사활동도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서 만들었고요. 아직까지 뭐 8년 정도 됐는데 잘 유지되고 있고, 요즘 이제 코비드 19로 인해서 좀 잠시 이제 주춤하고 있는데, 이제 코로나가 진정되면 다시 뭐 이제 전에 했던 요한의 집 봉사도 매월 한 번씩 했는데 그것도 이어갈 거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.
예, 그럼 이제 봉사를 하시면서 좀 감명적이고 인상적이었던 뭐 그런 게 좀 있었을 것 같아요. 뭐 워낙 많이 하셔서 그 에피소드.
네, 되게 많은 행사를 진행했는데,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 지난 22년 5월 달에 이제 성남학습관 학생회가 주최한 이제 아름다운 하루가 분당 임해점에 있었는데, 아름다운 가게 분당 임해점에서 벌써 17번째 행사가 이어져 오고 있고요. 그동안 이제 그 학생회장, 제가 이제 제 후임 신동훈 회장, 뭐 이상 회장 그분들이 다 부단장으로 같이 합류했고, 옆에 있는 장 박사님도 다양한 지식 재능 기부나 행사 있을 때마다 꼭 후원해주고 그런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잘 이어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예. 그러면 이제 이 러브 엔젤스라는 것이 이제 상당히 뭐 공부와, 그러니까 생업과 자기의 일과 함께 하기가 참 쉽지 않지 않습니까? 같이 한다는 게. 그러면 이제 시간을 관리하는 거, 뭐 이런 것이 어떤 식으로 좀 이렇게 하셨는지.
네, 뭐 아시겠지만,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나 장 박사가 방송대 되게 오래 다녔잖아요. 저는 26년, 우리 장 박사는 16년째 다니고 있는데, 그렇게 오랫동안 이제 방송대를 다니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공부에 대한 노하우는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을 잘 쪼개서 공부는 기본적으로 하고, 이제 행사 있을 때마다 이제 전에 토요일 날 뭐 한 달 전이나 뭐 아니면 2주 전에 토요일 날 만나서 각자의 의견을 공유하고, 거기에서 좋은 내용 있으면 이제 행사 때 반영시키는, 그렇게 하기 때문에 뭐 알아서 삼박자가 딱 맞기 때문에 척척척입니다. 그래서 뭐 걱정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
예, 이제 마지막으로 향후에 이제 앞으로 이제 러브엔젤스에서 이제 가지고 계신 어떤 비전이나 목표나 뭐 이런 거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저희 이제 러브엔젤스가 지식 재능 기부팀으로 이제 주로 장웅상 박사가 2006년 이제 방송대 편입한 이래 벌써 이제 16년째 지식 재능 기부로 방송대 성남학습관에서, 물론 뭐 제가 전국 총학생회 할 때는 전국의 다양한 지역대학에까지 가서 특강을 했고, 교양 특강을 했고, 지금은 주로 이제 성남시 학습관에서 방송대 교양 특강이랄지, 국어국문학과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전 학년에 전공 과목을 다 이렇게 지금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줌으로 강의를 하고 있어요. 그게 아마 이제 동생 농심형제 TV 유튜브에 다 그거를 이제 저장을 해서 아마 다양하게 이제 전국에 있는 학우들이, 방송대 국문과 학우들은 언제든지 이제 시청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지식 재능 기부는 그렇게 쭉 이어져 오고 있고, 이제 봉사와 나눔은 뭐 말씀드렸듯이 요한의 집이나 아름다운 가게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하루를 통해서 쭉 이어져 오고 있고요. 그래서 아름다운 하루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17회를 했는데 이게 후임 학생회장들이 잘 이어가서 30회까지 가는 게 제 목표고요. 또 그렇게 가다 보면 더 많은 학우들이 참여할 거고, 그런 저희 러브엔젤스 봉사단의 어떤 취지가 말 그대로 사랑의 천사들이잖아요. 그래서 사랑을 주위에 이제 많이 전파하고, 그 사랑의 힘으로 또 더 어려운 이웃이 좀 더 생활이 나아진다고 하면 더 바랄 게 없죠. 네.
예, 알겠습니다. 하여튼 뭐 이상 그 여러 가지 러브엔젤스와 관련된 인터뷰를 좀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더운 여름 잘 몸보신 하시면서 즐겁게 지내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상 농심형제 TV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